그렇게 피아노 연습을 끝내고 연습실을 나가려는 순간 피아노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거다요.
뭐지? 왜 아무도 없는 피아노에서 피아노 소리가 나는 거지?
그때 옆에 있는 거울을 봤는데!
뭔데? 뭔데?
아, 이어폰에서 나는 소리였네. 싱글싱글.
에이.
완전 놀랬다고. 서프라이즈.
야, 근데 네 상상 속에 있던 네 모습이 약간 막 이상하던데 그거 왜 그런 거야?
그것도 모르세요? 독일의 엄청 유명한 피아니스트잖아요.
아, 클래식 작곡가 겸 피아니스트로 바흐, 모차르트와 함께 음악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업적을 이룩한 위인 베토벤!
베토벤.
아, 헷갈리. 베토벤!
맞습니다요. 역시 저에게 요즘 피아노 레슨을 받고 계신 구구쌤은 잘하시네요. <laughs>
나도 피아노 잘 치게 피아노 한 대 사고 싶다.
어! 난 있는데!
어, 진짜요?
네, 잠깐만 기다려봐요.
뭐야?
짠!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아, 이게 무슨 피아노예요? 치아노지.
자, 구구쌤, 제가 어제 가르쳐드린 거 한번 쳐보십시오.
응, 알겠다구. 자, 구구구자로 끝나는 말은 화이트 구구, 그린 구구, 원더 구구, 그냥 구구.
외로운 구구 발가락쌤 돌아오라 구구구.
놀리지 말라고.
구구쌤 피아노 실력 많이 늘었네요. 우리 여보도 피아노 잘 치면 멋있을 텐데.
아, 저 피아노 잘 쳐요. 보실래요? 오, 진짜. 제가 파송을 보여드릴게요.
파송?
자, 파를 먼저 들고 도레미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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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치기 파 파 파 파 파 북치기 파 파 파 파 파 파 파 파.
여보 진짜 사이코예요?
Okey-dokey 똥키.
박공주쌤도 한번 쳐보실래요?
피아노 말고 지는 다른 거 할 거예요.
아, 지휘자를 하시게요?
뭔 소리예요? 지는 라면 먹을 건데. 오, 맛있겠네.
여기까지 와서 음식을 드시다니 정말 대단하시다고.
재밌는 게 생각났어요. 제가 치는 피아노 소리에 맞춰서 다들 노래 가사를 개사해보시는 거 어때요?
개사?
정글 숲을 기어서 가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그러면은 우리 엄마가
아이고, 여기 바닥에 빨리 일어나. 옷이 이게 뭐야? 방금 빨리 했는데.
아, 죄송해요 엄마. 엄청나게 혼낸다. 혼낸다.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한 손에는 소고기나 사올 것이지 먹지 못하는 크래커스를 다 가지고 오셨어요. 흥! 아빠 미워!
여기 뱃속엔 암탉이, 여기 뱃속엔 거위가, 여기 뱃속엔 염소가, 여기 뱃속엔 뻐꾸기.
아이고 맛있었다. 아이고 맛있었다. 아이고 맛있었다. 아이고 맛있었다. 시끄러워요!
우리 저번에 생글이 피아노 소리를 맞춰서 개그하기 정말 재밌었는데 오늘도 해보는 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언제부터 하실 거예요? 지금부터! Right now! 언제부터라고요?
지금부터! Right now! 오, 지금 발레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화장실 급해가지고 천천히 걷고 있는 건데. 나올 것 같아. 동키쌤, 국기에 대한 경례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옷에 구멍 났어요. 아, 창피해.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귀가 안 들려요! 귀가 안 들려요!
정말 귀가 안 들려요?
네!
들리네.
진짜 빵 터졌습니다요! 싱글싱글! 지빵 터졌어요!
빵 터지면 좋은 건데 왜 화를 내세요?
여보 때문에 지빵 터졌잖아요! 빵을 왜 깔고 앉아요? 예?
그래도 급식 거잖아요.
딩동댕!
맞다. 생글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 Sound of Music에 수록된 놀레미송 칠 줄 알아?
놀레미송이요? 혹시 도레미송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헷갈리. 도레미송 칠 줄 알아?
그 정도야 껌이죠. 진짜 껌이죠.
아니, 그 껌이 아니라요.
자, 지금부터 급식왕 도레미송을 시작하겠습니다요.
도는 도라이의 도,
라일라이 도라이요.
레는 레슬링의 레,
개성 만점 진개성.
미는 미치광이 미, <laughs> 오키도키 똥. 파는 발가락을 파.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맛 솔 솔선 수범솔.
다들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된다고.
라는 라면 먹방라.
100개도 모자라요.
시는 싱글생글 싱.
싱글생글.
도레미파솔라시 급식왕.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마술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언제부터? 지금부터 right now! 마술 보러 온 친구가 있어요. 짜잔! 이야, 구구쌤, 저 마술 보러 왔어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티바 바바 여기 바바 나를 바바 마술 바바. 아, 많이 보러 오라고. 안녕.